남과 북, 분단 반세기를 넘긴 지금 우리 민족의 반쪽 북한은 어떤 모습일까요? 그 속에 북한 주민들의 실상은 어떨까요? 선택받은 상위 계층에게만 주어진 행복. 천구백구십오 년 극심한 식량난에 처한 북한, 최대 피해자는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여성들입니다.
아들하고 둘이 살아야 되잖아요. 제 아들하고 둘이 살아야 되니까 하루에 뭐 담배 두 강 넘겨받아서 팔고 술 한 병씩 넘겨받아서 팔, 팔아서 번조는 주고 이혼으로 둘이 살았거든요.
암암리에 이어지는 성매매.
살아야 되니까. 그러니까 뭐 하다못해 뭐, 뭐 식당에 가서 뭐, 뭐 밥을 한 그릇 사줘도 뭐 몸을 줄 수가 있고, 하다못해 뭐 국수 한 킬로를 줘도 몸을 줄 수가 있고, 또 돈을 받고도 하죠. 그건 뭐 수단과 방법 다 가게하지.
그 사람들이 하고픈 대로 해야지. 안 해도 못 내도 욕먹고 내도 한데 누가 성추행해도 그걸 가지고 말하고 이렇게 한 사람이 없거든요.
여성들은 삼엄한 국경 경비대의 눈을 피해 오로지 살기 위해 목숨을 걸고 두만강을 건넙니다.
발각되면 매는 말할 거 못 되고 때리는 거는 말할 것도 못 되고 여자들 얼굴이 뭐 구타한 건 더 마렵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중국 가다 돈 있나 해서 그 자리에서 홀딱 뺏기고 돈을 다 보고 장에다 손 다 엮고 막 그 정도예요. 그 자리에서 밖에서도.
불법 낙태는 물론 만삭의 임신부를 폭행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한데요.
경찰들이 거기서 뚝 둘러보고 거기서 이제 대판을 꺼내가지고 애를 낳았어요. 낳아가지고 애는 중간이니까 저 본 앞에 뒤집어 엎어 죽이고.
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의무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북한. 그러나 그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. 수업을 받는 시간보다 노동에 동원되는 시간이 더 많은 아이들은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로 꼬마 과제를 꼽습니다.
되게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요. 일단 꼬마 과제 뭐 토끼 가죽이라든가 뭐 고무라든가 뭐 동이라든가 박어철 뭐 이런 것들을 갖다 내는데 그 가져올 때까지 집에 보내고 갖다 못 가져오면 또 보내고 이런 식으로.
여러분들은 꽃제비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? 북한에서는 부모가 없거나 있다 해도 돌봐줄 수 없는 가난한 아이들을 꽃제비라 부르는데요.
꽃제비 생활 하기 전에 더 힘들었거든요. 가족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, 그러니까 일단은 사람이 먹지 못하니까 사람이 정신이 좀 없어진다고 해야 되나, 정신 나간다는, 그래 너무 힘들었어요, 솔직히. 겨울에도 밖에서 사는 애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밭 가을 거대하면 그 뭐 볕단이라든가 이렇게 쌓아놓은 데 있단 말이에요. 그 가운데서 자는 친구들도 살아야 된다 하는 그냥 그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얼어 죽은 친구들도 많고.
굶어 죽지 않기 위해 거리의 삶을 선택한 북한의 아이들. 이 아이들이 바라는 것은 마음껏 뛰어놀고 그리고 마음껏 먹는 것입니다.
북한의 정치범 관리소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 계급의 원수는 삼 대에 걸쳐 씨를 말려야 한다는 김일성의 교시에 의해 설립됐습니다. 종신자 수용소인 완전통제구역과 가족, 독신자들이 사는 혁명화 구역으로 나뉩니다.
새까말 때부터 새까말 때가 노동시간이거든. 어두울 때부터 어두울 때까지 뭐 시간이 없어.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대충 먹고 네 시 반에 출근해. 훤할라 그러면 출근해야 돼.
일을 하는 게 완전 사람을 노예와 기계화 시켜가지고 다른 잡생각 못하게 만드는 게 그 목적도 하나 있기 때문에 그 강제 노역을 할 때는 아무 생각 없어요.
아가리 벌리라 그러고 거기다 가래침을 배다였는다고요. 이런 그 인권유린을 당하면서도 이것이 인권유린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모르고 인권이란 우리 말 단어도 모르고 살았어요, 사실.
시체는 너무 많잖아, 시체가. 온동의 시체니까. 그러니까 애들이 배가 부른 거지, 보통은. 사람 시체만 다 파먹고 사니까. 그러니까 이 수용소들은 다 이만해, 그냥. 다 이만하고. 다 사람 시체 파먹어가지고. 뭐, 이렇지, 뭐. 그러니까 그런 거 한 마리 잡아먹게 되면 아주 배가 부르죠. 다 시체 파먹고.
탈북을 했다가 발각된 사람들에게는 엄중한 처벌이 내려집니다. 즉결 심판과 공개 처형입니다. 판결에서 처분까지 걸리는 시간은 단 이십오 분. 변호사도 최후 변론도 없습니다. 판결자의 말 한마디에 그 자리에서 운명이 결정될 뿐입니다. 총살이 결정되자 판결자의 구령에 맞춰 군인들이 총을 겨눕니다. 정치범 수용소에 인권이란 없습니다.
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악의 행위를 다 집합시켜 놓은 것이 바로 북한의 이제 수용소고.
뭐 생지옥은 그건 너무 흔한 말이고, 예, 정말 개보다도 못한 이, 이게 그렇게 사는 게 바로 저 정치범 그 수용소에서 지금 수감되어 있는 사람들이 당하고 있는 삶이에요.
인간에 대한 가장 비열하고 잔혹한 인권 유린이 자행되고 있는 곳 북한. 지금 이 시간에도 북한 주민들은 인간의 삶을 포기한 채 신음하고 있습니다.